남자들 3명 중에 1명은 암에 걸린다며? 그래서 나도 남편 암보험 하나 들어놨다?
75세 평균 수명 생존 시 남자 3명 중 1명 암 발생.
너 뇌혈관 심장질환까지 보장되는지 따져봤어? 암뿐만 아니라 뇌혈관 질환, 심장질환도 많이 늘었다잖아.
그래서 이젠 AIA 생명 원스톱 3대 질병보험. 이제 암은 물론 뇌출혈, 급성 심근경색증까지 한꺼번에 보장받으세요.
너 암 걸리면 돈은 얼마나 드는지도 따져봤어? 생활비에 병원비까지 어디 한두 푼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.
암 1인당 경제적 부담 약 2,970만 원.
아휴, 1, 2천만 원으로 힘든 게 어디 암뿐인가?
그래서 AIA 생명은 암은 물론 뇌출혈, 급성 심근경색증까지 보장금액을 더 늘렸습니다. 늘어난 보장금액과 보험료를 지금 확인해보세요. 080-706-4949. 가입만큼 보장받기도 쉬워야겠죠. 그래서 AIA 생명은 진단 즉시 보장금을 일시에 지급해드립니다. 080-706-4949.
706-4949.